자, 그럼 부작용은 뭐가 있냐? 신체적, 행동적, 정신과적, 인지 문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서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질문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목하고 손목하고 관련된 게 모두 다 문제가 생긴다. 나중에 뭐 이 손목 터널도 증후군도 생기고 이렇게 앞서서 보니까 이 목 디스크도 생기면서 뭐 어깨도 나빠지고 전체적으로 척추에도 문제가 생기고 이래서 적어도 이 상반신 쪽에 문제가 일단 1차적으로 생기는데요. 활동을 안 하기 때문에 다리에 혈전증후군이 생겨요. 활동을 안 하잖아요. 앉아서 이제 이렇게 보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각종의 신체적인 질환이 생긴다. 그 다음에 행동에도 문제가 생기죠. 아이들이 부적응적인 그 행동, 일탈된 행동도 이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잠 부족하고 지각 결석, 아까 계속 말씀드렸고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성적이 하락하고 이런 건 뭐 당연히 일어나는 거고요. 언어가 이제 파괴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JMT가 뭔지 아세요? WLS는 또 뭐예요? 이거 우리는 알 수가 없는 단어들이에요. 자, 이렇게 그 언어가 파괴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정신과적인 문제가 생겨요. 뭐 강박증적인 거라든지 뭐 우울이라든지 불안 이런 어떤 증상들이 생기고 있다. 실제로 우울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우울이 오기도 해요. 또 우울이 오면 청소년들, 아이들의 그 우울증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활동을 안 하고 잠 많이 자고 의욕이 없고 이런 게 아니에요. 역으로 굉장히 공격적이고 오히려 활동을 많이 하고 문제 행동을 많이 보이고 이런 것들이 우울의 한 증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특성들, 우리 아이가 변했고 우리 아이가 나빠졌다가 아니라 우리 아이가 우울해졌다는 것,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 스마트폰 의존된 아이들 중에 문제가 뭘까? 가장 큰 문제가 뭘까? 이 감정 읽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그 감정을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김연아 씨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우리가 밑에 글씨를 안 달아놔도 이 사진만 보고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스마트폰에 의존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 읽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 다 불쾌하고 짜증나 있는 사람으로 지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에서 자꾸 화를 내게 돼요. 아이들은 엄마가 웃고 있어도 비웃는다고 생각하고 친구 다 나를 바라보고 있어도 째려봤다고 생각하고 이런 그 인지의 문제가 생기면서 감정 읽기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에서 투닥투닥 싸우는 게 그런 문제들이에요. 그러니까 지나가는데, 복도 지나가는데 너 왜 나 째려봐서 웃어 때리거든요. 실제로 그런 문제 때문에 저한테 온 친구도 있었거든요. 모두 다 나를 째려보고 있고 나를 비웃고 있고 나를 무시한다. 이런 어떤 감정 읽기 부분에서 이제 왜곡이 생기는 이런 문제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인지 문제가 생겨요. 즉 다시 말하면 이해력이나 판단력이 떨어지고요. 지능 발달이 안 됩니다.
이게 굉장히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도 잘하고 이해력이나 판단력, 합리적인 사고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앞부분 전두엽이 이제 발달을 해야 되는데 이 전두엽의 발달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제 기전은 제가 오늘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것 때문에 아이들이 나중에 공부도 못하게 되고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이제 나쁜 행동을 하게 되는 그런 어떤 원인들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과다하게 사용하게 되면 이런 능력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청년기 성인이 되어서도 굉장히 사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존질환이 생겨요. 불안, 우울, 충동조절 장애, 뭐 ADHD, 그 다음에 자존감이 하락하고 공격성 상승하고 소외감 상승하고 이런 어떤 정말 스마트폰만 봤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주요 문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 증후군 해서 뭐 디지털 산만 치매 생겨요. 그 다음에 뭐 팝콘 brain. 이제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보고 있는 이상의 자극이 들어왔을 때 쾌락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의존이 되게 되면 그 나를 그 즐겁게 하는 그 역치가 계속 올라가서 그것보다 더 심각한 아니면 자극적인 그런 그 정보가 내가 받았을 때 이제 기쁨을 느끼게 되거든요. 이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제 이게 또 우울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팝콘, brain이 이제 팝콘처럼 증가하는 그런 어떤 증상들도 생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누구의 책임이냐는 거예요. 스마트폰에 과의존되는 것에 대한 이 책임은 본인만의 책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도 있고 교사도 있고 친구도 있고 스마트폰 업체도 있고 국가도 있고 저는 모든 사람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때 아이만 데려다 놓고 야단치고 훈계하고 이 아이를 달래고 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어렵다는 거예요. 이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를 해결하는 건 너무 어렵다. 그래서 예방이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응? 그래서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는 이런 모든 아까 원인 제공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해결이 되지 우리 아이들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